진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주혁신포럼 갈상돈입니다. 이 프로그램 이름을 촉석루의 북소리라고 붙여봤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십구일 촉석루의 북소리 시작하겠습니다. 선거제 개편을 둘러싼 여야 사당과 자유한국당의 대치가 격화되고 있습니다. 이 개편될 뭐 잠정 합의했죠. 어, 선거제 내용이 뭐냐 살펴보면요. 현행 선거제는 소선거구제입니다. 지역구가 이백오십삼 석, 그리고 비례대표가 마흔일곱 석 선출합니다. 하나는 지역구 후보자에게, 또 한 표는 정당에 투표해서 이렇게 서로 다른 성격의 국회의원을 선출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지역구 이백이십오 석, 그리고 비례대표 칠십오 석으로 해서 비례대표가 종전보다 스물여덟 석 늘어났습니다. 여야 사당은 왜 이런 걸 하고 자유한국당은 또 왜 격렬하게 반대하는지 한번 내막을 살펴봤습니다. 우리 소선거구제의 문제점을 보완하자는 것이 여야 사당이 잠정 합의한 선거제 개편의 내용입니다. 아시다시피 이 소선거구제는 일 등, 이 등만 살려주고 삼 등, 사 등 후보자 그리고 그 지지자는 국회로 진출 못하고 또 유권자는 배제되는 그런 선거제도입니다. 그런데 사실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 후보가 일 등, 이 등 하는 게 꼭 유권자 마음에 쏙 들어서 그렇게 되겠습니까? 삼 등, 사 등 찍으면 이 어차피 당선도 안 될 것 같으니까 사표 심리가 작용해서 거대 양당에 표를 몰아줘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 삼 등, 사 등 후보를 지지한 유권자를 대표하는 국회의원도 이 국회로 보내자. 이렇게 해서 한 표는 지역구 후보자, 또 다른 한 표는 정당에 투표하게 해서 그 표를 전국적으로 이, 이 모으면 이 정당 득표율이 십 퍼센트도 되고 또 이십 퍼센트도 되죠. 그런 유권자를 대표하는 사람이 선출되도록, 어, 한 것이 바로 비례대표를 두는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비례대표 제도는 이 일 등만 당선시키는 소선거구제를 보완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당 득표율에 비례 연동해서 비례대표를 뽑는 방식을 좀 세부적으로 가다듬었고, 어, 그 수도 칠십오 석으로 늘렸습니다. 권역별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좀 복잡한 내용인데 뭐 그런 것까지 여기서 상세히 말씀드릴 시간은 없고요. 이렇게 되면 야삼 당, 특히 정당 득표율이 높은 소수 야당이 비례의석을 좀 더 가져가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출연하지 않은 다른 제삼의 정당이 정당 득표율을 많이 가져오면은, 어, 비례대표 의원도 많이 국회의원으로 보내게 되겠죠. 이걸 갖고 황교안 대표와 나경원 원내대표는 좌파연합 독재다, 또 위헌이다, 이렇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황 대표는 선거제 개편이 되면 핵인질로 잡힌다, 이런 황당무계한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의석 배분을 국민 지지율을 반영해서 배분하도록 하는 것이 어떻게 좌파 독재고 위헌입니까? 핵인질이라는 말씀도 하셨는데 솔직히 어느 정권 때 핵인질로 잡혀 있었습니까? 바로 이명박 정부나 박근혜 정부 때 핵 갈등으로 엄청난 그 대치 상태에 있었지 않습니까? 오늘 아침 갤러리아 백화점 오는 길에 자유한국당 진주당협위원회에서 현수막을 이렇게 내붙였습니다. 내 손으로 뽑을 수 없는 국회의원 수 늘어나도 좋습니까? 국회의원 정원 십 퍼센트 줄이겠습니다. 얼마 전에 나경원 원내대표가 국회의원을 이백칠십 석으로 줄이고 비례대표 없애겠다라는 내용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런데 솔직히 우리 손으로 뽑은 국회의원 좋아서 뽑았습니까? 그냥 위에서 공천 내려 꽂으니까 민주주의 하려면 투표는 해야 한다고 해서 할 수 없이 뽑아놓은 국회의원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을 안 뽑는 유권자 심정은 누가 달래주고 보상해 줍니까? 비례대표는 그런 박탈감을 달래주는 최소한의 방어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 아십니까? 나경원 원내대표도 사실 비례대표로 국회 첫 진입했습니다. 이 자한당 김순례 의원 아시죠? 오일팔 망언을 하신 분, 이분도 비례대표입니다. 전당대회에서 지난번에 최고위원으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그 당 비례대표 뽑히는 거 보면 이 비례대표 문제 많은 것 같습니다. 정당에 투표했더니 당 총재, 당 대표 마음대로 비례대표 순번 정하고, 그러니 검증되지 않은 김순례 의원 같은 망언을 하는 사람이 뽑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경원 의원 같은 분도 뭐 원내대표까지 하고 있어서 여기서 심한 말은 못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자유한국당 비례대표 의원 보면 문제가 참 많은 분들이 들어오는구나. 그 없애자는 소리 나올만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싸움만 하고 이 민생은 안중에도 없으니까 뭐 국회 없애자 심지어 그런 소리도 나오고 있죠. 사실, 사실 그 심정 이해합니다. 솔직히 자유한국당 지난번 박근혜 탄핵 당시에 지지율 십 퍼센트 안팎에 맴돌지 않았습니까? 해체되겠지 싶었는데 슬금슬금 기어 올라와서 요즘 삼십 퍼센트를 웃돈다고 우쭐합니다. 기고만장합니다. 하지만 그게 어디 국민들이 좋아서 그랬습니까? 잘해서 그랬습니까? 그냥 문재인 정부 미워서 그런 거 아닙니까? 정치를 잘해서 국민의 신뢰와 사랑을 받을 생각은 안 하고 국회의원 수 줄이자고 합니다. 자유한국당에 정당 득표율 주지 않으면 비례대표 한 석도 못 가져갑니다. 그래도 다른 정당은 비례대표를 비교적 엄선해서 후보를 정합니다. 후보 순, 선, 어, 순번을 정할 때는 공개 경쟁이 아주 치열하게 전개됩니다. 근데 자유한국당은 글쎄요, 어떤 과정으로 비례대표 후보가 됐는지 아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진주 시민 여러분, 국가 예산이 사백칠십 조입니다. 그 돈이 정말 국민에게 제대로 돌아오고 있는지 피부로 느끼지 못합니다. 그 예산을 국민 삶을 펴주고 이 경제를 살리는데 불철주야 노력해서 행복하게 해줄 생각은 안 하고 자기들 정당 의석수 줄어드는 것만 걱정합니다. 이런 극단의 정치를 개혁하기 위해서라도 이번에 선거제 개편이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국민의 대표가 많이 선출되어 우리 국회가 선진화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진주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